오늘 할 게임 바로 카이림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어, 떨어져 저런 줄이야. 어, 뭐 떨어져있길래 한번 확인해봤는데 저런게 있을줄이야 어 드라우고 올드 와해머안어 재앙이다 드라우고 드라고뭐 없지 천능한 신들이여, 자네가군 정말로서 무시무시한 아무 성리가 통했어. 과연 그렇군. 당신은 듣는 척을 선호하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분명 아무 형제단을 대표하겠군. 아무 형제단 이해? 네가옳라고 생각 못했거든. 하루 진행하자. 의뢰를 하고 싶소. 정확히는 다수의 의례를. 내가 감히 말하지만, 우리가 제안한 것은 당신들이 세세기 동안 경험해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요 뭐야? As I said, 당신이 몇 명을 처리해 줬으면 아유, 목표들은 여러 가지 당당한 방식으로 제거해야 하고, sure 당신 같은 기질이 사람이라면 이번 일에 상당히 적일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 이 조금들은 마지막을 위한 초석임을 기억하시오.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향한 길을 닦는 것뿐이니. 암살자 이 혐오스러운 묘실에서 말하고 있는 이요. 그 그것은 바로 암살을 해. 그것도 무려 황제 암살을 위해서요. 충격적인 요 h o c k i n g request. 신들형제단이 일하는 비난지 역사가 맞는다면 그렇지 않소? 당신이 이 이해해야 do you t h 지 n k What do y o 약 think? What do you think? w h 지모 do y 지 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 o 가 think? w h a 아, 알겠어 어잘 아, 있어 아이 깜짝아 이거구나? 일단은 오랜만에 가봅시다 여기 화이트런으로 오랜만에 스카이리와 오랜만이다 얘들아 안녕 일라 아 역시 애들 귀엽다니까 에이 아니야, 아니야. 할게 있어 할게 있나 진짜? 어어 어, 아직 없고 아.. 어, 요거랑 요거랑 뭐야 이거랑 이거랑 아, 싼거파파 마법 와 아, 그냥 팔게 아, 안 w h 살펴볼 a n t parking. Don't forget to check inside the shop. a n 어기치게 피해 두 배니까 뭐가 나을까? 빼 뺄게요. 뭐이 정도면 될라나? 여스. 이거 나머지는 따로 사용해야 될 것이. 아 에본이 그거 쟤한테 줄 걸? 아니야. 뭐 저런 것도, 것도 나쁘지 않거든. 벨레소의 여기 뭐였지? 벨레소의 자파상점이었나? 어.. 뼈부터 팔자 돈이 더 많이 돼 자.. 어.. 칠백.. 오케이 바이 이제 오디로 가면 되냐아무래 전달은 아직 안할 거고, 이제 리버우드 쪽으로 오케이, 뭐뛸수 있네. 질킬 아, 여기서 드래곤베어 두개랑 right, yes. 이거 다줘뭘 음, 팔까 일단 비늘을 다 팔고 이건 까진 안되고아 어, 그릇이랑, 아 어, 이거 이거, 아이, 씨, 음 그러면, 어, 물 팔까? 네, 접시 있지, 접시 팔고, 물통두개 팔고, 끌개칼 이것도 팔게, 다음에 무게 만드는 이에 아르바크트 이것도 팔아. 음, 딱게 없다 이제. 상온을할수있는게 있냐? 없을 것 같은데. 실수로 먹은 것같으니까 이런 거 빼고 하루으로이제 어떻게 하는데? 아, 이거로 어쩌라고? 인다라케 이제 물어나나? 이러면 이제 난 자유다. 음, 죽어 있네. 일단은 어디로 가봅시다. 성역에 이제 다시 가봅시다. 황제의 암살이라 재밌을 것 같네요. 거의, 그, 제가 여기서 뭐, 검을 하나 얻는다 했잖아요. 그게, 중후반이 아니라 그냥 후반이야 후반. 거의 캐스 결말 때. 모티에라 만났어? 원하는 게 뭐야? 황제를 죽이려 원하요 이거 아믈렛 모든 걸 설명하고 있어. 아믈렛은 경비로 쓰시죠. 농담하는 게 아니네. 탐리의 황제의 살해라. 헬라기우스 암살한 이해로 암흑형제단이 이런 의뢰는 없었어. 사실 200년 전 유리엘 셉티미 암살당한 이후 감히 탐리엘의 황제에게 그 누구도 접근하지 못했지. 암흑 성모는 우리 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을 거야. 그러시겠지. 유가 뭐든 간에 당신은 모티엘의 정보를 전달한 걸 선택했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정말 리스너인지 우연의 일치인지 하지만 닥쳐온 일이니까 계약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제 공포와 경의의 대상이 한번 해봅시다. 이끌 기회를 놓치지 말지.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생각할 필요가 해. 응, 무슨 생각할 거야? 어디서 왔는지 얼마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 알고 싶어. 그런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단한 사람. 델빈 말로리, 말로리야. 장물합비로음식통에서 일하고 있다. Me the 편지는 내 개. 아, 아물렛은 the 말로리에게 줘. 그가 원한다면 아물렛을 팔고와 신용장을 주겠다고 하면 그걸 받아오도록. 음. 이게 델빈 말로리가 도둑길들거든요. 도둑길도와 아무 형제는 오랜 사이다. 오케이. 보자. 제 리프튼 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제가 메인 캐스트 할때 이미 여기로 와서 캐스트도 해놔가지고 뭐 상관은 없을 거야. 어? 뭐냐? 뭔데? 음 갑자기 왜 빼고? 약간 점점 이상해지는 거. 어. 뭐야? 아. 돌아왔다. 대신 이걸 안 팔고 돌아왔죠. 왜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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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지 통로. 일단 여기로 가봅시다. 일단 여기서 뭔가 캐스트 하지 않았나? 무드 캐스트였나? 이미 죽어 있네요. 어고안이 길을 잃은게 드리고꺼통칠수 있을 때 쳐들어가는게 좋아 곰지통으로 이것은 초대받지 않은 자들 안에 집어삼키는 간습이 있거든 아마 형제들 위해 해줄 일이 있어 말했네 아스테리는 요즘 어떻게 하고 있나? 가끔 들러라고 전해주게 간만에 한잔 하자고 말이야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이건 형제단은 뭘로 원한거야? 이거 봐줘 유유비소 좋아 이걸 보였다. 어? 대답하지 마. 알고 싶지 않아, 절대. 아우. 향제폐하의 원로평이암울래 구성원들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준 거지꽤감 나가는 거야. 당신은 간단히 놓쳐선 안될 물건이지. 아무 형제나 하는 일에 관해 내가 뭐라 할 수는 없더라도당신이 원로평의 구성원을 주겠다면 당신은 아마 하겠소 산다고 이걸? 원로평이 안에 암울레서? 그래, 그래. 그러지 말고. 기다려. 신용장이야, 아틀리드 전용 물건이 나 모든 내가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이걸로 모두 가능할 걸? 이전에 합의되었던 모든 상이지, 아, 사랑스러운 여신에게전해주게내 안부와 함께 모서가면 <laughs> 볼수 있나? 몰라, 모르니까 저장한 다음에 보자. 자, 다시 출발. 아, 이게 암흑 형제단의 마지막 피난처다. 그럼 여기까지 부서지면 뭐살 곳이 없나? 말을 걸어봅시다. 아 e b 진품이고 월 l i 의 의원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이야. 이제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서 사던가? 여기 신 f 장 이제 움직일 때가 됐어. 당신, 저, 당신이 움직일 때가 됐어. of a little bit of a l i t 예복 같은 거가지고 있어? 결혼식에 참여해야 되는 당신? 결혼식? 아 공개 필요한 같은 느낌이고 즐거운 축제가 될 테니 즐기고 오라고? 손님들과 환담을 나누고 케이크도 좀 먹고 신부도 찔러 죽이고 말이야 자네 결혼식에서 그 신부를 죽여야 해? 그들이 로맨스는 죽었다고 말하겠지 타겟은 빅토리아 비키 동방제국 회사의 사업을 감독하고 있고 결혼식은 신들의 성원에서 열리고 음, 커다란 소동을 일으킬 거야 결혼식 간섭에 따라 하객들 앞에서 자주 연설하게 될 거야 연설하고 있을 때 죽이면 아주 특별한 상여금이 약속된다 잊혀지지 않을 축하연을 해주고 오도록 이거 뭐야 이거 아 저건 솔리튜드에 있으니까 솔리튜드에 한번 가봅시다. 알겠어 자 저기서 아우 이렇게 올라와주고 인신으로 바꿔주자 이거 옷은 음... 원하진 않지만 벗어 줄게. 왜냐면... 중갑은 잘 보이거든. 자, 아우리의 활... 그 다음에 어, 활를 재료는... 강철... 뭔가... 일단 이렇게 해볼까? 여기에 뭐가 있잖아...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유니알이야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이거 100% 이거 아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유튜브 최초 아니냐? 이게 똑같긴 한데. 오, 좋아. 저렇게 하면 죽기는 한데 너무 잘 느끼는데. Somebody help! 오 m g o i 눈을 떼지 말라고 명령해서 혼란에 빠질 때내 돈이 필요할 거라고 u i 했지자 i 망한거 지금부터다 자아! 자아! 와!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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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요, 제발. 버틴다, 버틴다. 할것 같기도 하고 볼꽃 뭐야? 너왜 여기 있어? 어. 오케이, 레벨진 가다. 아이 뱀파이어가? 이래서 안 좋네. 힘줄사 일단 이게 찍고 했네 버틸까 아니 올릴까 올리자 저거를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 있는 상태다는데 에 일단 너다 아 살았다. 어차피 올릴 일 없어. 아마도. 신다. 야 <laughs> 예, 아닌데. 신다 일단. 아, 깨치 저거... 음... 정확는 모르겠다. 근데 여기 앞에 경계병 있잖니? 바로 살것 같은데... 아, 이제 좀 평화롭네. 아, 근데 거기서 유니크 활 하나를 획득할 줄은 몰랐어. 저런 거는 안 보이던데 저런 게 있었어 어? 초반에 저기서 조금 획득할 수 있는 거면 나쁘진 않은데 저거 팔아서 돈도 좀벌수 있을 거 같고 말이야 <laughs> 소문으로 하지야 <laughs> 황제 진짜 비... 토레야 비키가 자신의 결혼식을 살해했다고 잘했다 이거 어떻게 수습할지 보자고. 비치를 죽임으로써 암흑 형제단이 수세기 동안 한번 동안 가지 가보지 못한 길로 이끈 거야. 황제 암살로 말이야. 그리고 여기 당신에게 주는 보상이야. 전 전설을 소하는 특별한 주문. 오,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 아. 오늘 이렇게 스케일 해왔고 연설 중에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으로 세월 해만 안녕 바이바이.